아무 소리가 안 들어. 왜 소리가 왜 안 들어가지?
소리 안 나나? 어, 소리 난다.
딴 거 들어가야 돼? 소리가 왜 안 들어가지?
소리 안 나나? 큰일 났다.
어, 어디냐? 어, 들어가네? 안 들어가네. 소리 안 나.
기도문 올라왔나?
응, 잠깐 올라갔다.
왜 좀 늦어지지? 이야기 다 돼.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파리반석교회 아홉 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삼월 십육일 기도수첩 복음으로만 치유할 수 있는 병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 기도수첩에 나와 있는 마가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번 주 우리 강단 말씀을 통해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본문을 가지고 절대 언약이라는 말씀에 에, 말씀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어, 하시는 현장입니다. 어, 우리가 회사에 입사할 때나 학교에 입학할 때에도 반드시 시험을 봅니다. 특히 면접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 면접을 통해서 중요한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지식이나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또 그 사람의 배경, 그 사람의 모든 것들을 질문을 통해서 테스트하게 됩니다.
그래서 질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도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현장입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이 질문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또 예배도 드리고 있는데, 도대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고 있고 어떻게 믿고 있고 어떻게 신앙 고백하고 있느냐, 이 질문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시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개인이 한번 하나님 앞에 서서 내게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예수는 누구인가? 왜 꼭 예수를 믿어야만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꼭 해보셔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목사님이 또 성경에서 믿으라고 하니까 무조건 믿는 그런 신앙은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무엇을 믿고 있는지, 왜 믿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말씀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확한 응답과 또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도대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믿고 있는지, 또 예수님이 직접 훈련시켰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믿고 있는지 그걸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하나님의 은혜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이 고백에 예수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 증거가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얼떨결에 구약 성경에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 수많은 양을 잡으면서 기다리라고 했던 그 메시아가 바로 당신입니다 라는 고백을 했지만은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 증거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십자가 얘기할 때 우리가 다음 주에 또 말씀을 받게 될 부분이지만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사단의 통로가 되어서 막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말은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했지만은 실은 정확하게 깊이 그리스도를 알지를 못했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깊이 아주 세밀하게 잘 알고 예수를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신 근본 문제 해결자라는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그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그냥 믿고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절대 언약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재앙시대 때 우리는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절대 언약 속에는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절대 계획, 즉 복음을 회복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려고 하시, 구원하시려고 하는 절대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이 절대 계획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절대 계획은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향해서 성취되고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 진행되는 모든 것들은 절대 여정입니다. 결국은 목표가 성취될 수밖에 없는 그 여정 속에 있다. 과정이다. 이런 것입니다. 지금 재앙시대가 와갖고 오늘도 마크롱 대통령이 나와서 이제는 이동을 제한시킨다는 큰 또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환경이 됐고 또 예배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어려운 환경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과정입니다. 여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복음을 주신 하나님의 계획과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거되고 프랑스를 살리고 불어권을 살리며 이삼칠 나라를 살리겠다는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누구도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이고 절대 언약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성도들이 있는 현장에서 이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힘들고 이제 전적으로 나 혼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아주 중요한 시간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의 신앙을 사실적으로 점검하며 내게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한번 점검하면서 집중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기도수첩의 본문은 마가복음 오 장인데 귀신 들린 사람의 얘기가 나옵니다. 무덤 속에 거하면서 벌거벗고 얼마나 힘이 셌던지 쇠사슬을 끊어버릴 귀신 들린 사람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영적인 문제가 심각하다, 심각하다고 얘기하고 또 그 배경에 악한 영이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병은 복음으로만 치유할 수 있는 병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정신 문제가 심각한 사람한테만 영적인 문제가 있느냐? 아닙니다. 창세기 삼 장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이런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복음으로만 치유할 수 있는 병을 창세기 삼 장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원죄입니다. 그 배경에는 사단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신 문제가 심각해서 드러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의 문제가 오히려 더 심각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복음으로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귀신 들린 자, 즉 귀신한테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의 문제도 앞으로는 점점 더 심각해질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주셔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주셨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를 알면은 그때부터 모든 재앙과 저주 가운데서 해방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주시고 이 복음을 깨닫고 고백할 때 흑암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권세입니다. 신분에 따라서 반드시 권세가 주어집니다. 우리는 우리 실력이, 우리 능력이, 우리 인격이 변화되어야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을 거라고 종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신분이 주어질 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신분이 주어질 때 권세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재앙이 있는 현장에서 우리가 권세를 사용하여 흑암 꺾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개인과 가정과 현장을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 권세에 따라서 능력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질병은 오직 복음으로만 치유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조금 시간을 내어서 깊은 기도, 또 깊은 묵상, 깊은 호흡의 시간을 가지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이 축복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화면에 우리 기도 제목을 띄워드릴 것입니다. 이 기도 제목을 같이 읽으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가정과 지역과 프랑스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 세력을 결박하여 주옵소서. 참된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 중심의 죄와 저주받은 생각과 마음의 불신앙을 치유하여 주시고 복음의 말씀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참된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말씀으로 나의 길과 삶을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전도자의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현재 재앙으로 인하여 교회의 예배를 무너뜨리며 복음을 약화시키며 전도를 방해하는 사단의 전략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환난과 핍박 속에서 초대교회가 오히려 복음과 기도로 oneness 된 것처럼 이번 사태가 복음 가진 우리 교회 온 성도가 하나 되며 복음으로 결론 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향한 예배의 중심이 변질, 변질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있는 장소에서 참된 예배자로 서며 복음으로 인한 참된 감사가 회복되며 현장 예배와 말씀 운동과 생명 운동이 회복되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 강단 메시지 통해 절대 언약인 오직 복음을 붙잡고 절대 계획 속으로 들어가 절대 목표인 이삼칠 복음화를 향해 절대 여정을 가게 하시고 문제와 갈등, 어려움을 기회로 삼고 숨은 축복을 찾아내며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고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